고생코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만 구천이백팔십구 달러, 이더리움 천삼백육 달러, 역시나 큰 가격의 변동이 없어 보입니다. 이 지옥 같은 저점 횡보 언제 끝을 보여줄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많은 사람들이 지쳐가는 것은 사실인 것 같네요. 항상 화목하던 오픈 카톡방들에서도 이제 잦은 싸움이 시작되는 걸 봐서는 여기가 저점이길 바랍니다. 여전히 같은 자리를 반복하는 비트코인처럼 현재 장세도 국제 정세도 비슷합니다. 어디선가 하나가 터진다면 무너질 것만 같은 상황이 아닐까 싶네요. 달러의 강세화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러 신흥국들은 이미 금리를 십 퍼센트 이상 올린 나라들이 많으며 그로 인하여 신흥국들의 환율이 흔히 이야기하는 선진국들에 비해 훨씬 방어가 잘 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와 상관없이 모두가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과거에 볼 수 없었던 정도로 공격적인 상황이며 이런 상황에 여러 신흥국 중 한 곳이라도 달러에 대한 부채를 감당하지 못하고 디폴트 선언을 하기 시작한다면 이 연쇄작용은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더 큰 힘듦을 가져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현재는 과거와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한 상황이 항상 있었기에 이 역시도 잘 이겨낼 수 있겠죠. 영국의 국채 무제한 매입 와이씨씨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는 한 적이 있습니다. 영국은 금리 인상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국채 무제한 매입을 동시에 진행하였죠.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미국에서도 나오기 시작합니다. 미 재무부에서 이번 달 말부터 국채시장의 유동성이 메말라버린 문제로 인하여 국채를 매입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물론 확정된 이야기는 아니지만 현재 유동성 문제로 원활하게 흘러가지 않는 이 시장에 도움을 주겠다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만 최악의 선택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 세계 국가들의 위기라고 해야 할까요? 이런 것들이 어떤 사건을 통해 빠르게 방향성을 보여줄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다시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겠죠. 시월 십칠일 저는 코인생존기의 김비트입니다. 장기간 저점 횡보에 많이들 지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횡보가 더 길어질지도 모른다는 점 항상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코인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지난 내용과 여전히 큰 변동은 없습니다. 상단 빨간색 저항선은 현재 약 이만 백 달러로 위치해 있으며 이는 지난 유월부터 발생한 저항선이기에 이를 넘어주어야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단 지지선 역시 마찬가지로 유월의 저점부터 형성된 보라색 지지선이며 이는 약 만 팔천삼백 달러입니다. 이렇게 보면 모두 유월에 발생한 저항선과 지지선이므로 삼각 수렴 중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하단 지지선을 강하게 뚫고 내려간다면 빨간색 하락 추세의 지지선인 약 만 칠천사백육십 달러까지 빠질 수 있으며 이는 상승 패턴을 나타내는 폴링 웨지 지지선에 도달하는 것이기에 이곳을 지켜준다면 장기적으로 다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짧네요. 하지만 영상 제작에 대한 저의 열정이 짧아진 건 아닙니다. 저점 횡보 끝내고 어서 위로 가자. 자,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얻어 페라리를 사러 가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